강추합니다. 네. 처음에는 단계별로 스킨케어를 종류별로 엄청 다양하게 썼어요. 저한테 좋다는 걸 찾기 위해서. 근데 이제는 피부 스킨케어 다이어트를 하고, 음, 최근에 제가 육 개월 전쯤에 마스크 스프레이를 하나 찾았는데 너무 쫀쫀한 게 저한테 잘 맞는 거예요. 그걸로 꾸준히 쓰고 있어요. 어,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된다는 거? 사실 여자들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아기 키울 때는 세수하기도 힘든데 뭐 스킨케어서부터 마스크팩 한 것처럼 모든 게 해결되니까 편리함? 네. 어, 그쵸. 근데 정말 쓴 날하고 안 쓴 날하고 어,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안 뿌리면 이제 밖에 못 나가겠어. 진짜.